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배워야 할 보건과 환경 전문가를 교육하는 보건환경학과에 대해서 정영일 학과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정영일이라고 하고요. 보건환경학과 학과장입니다. 인트로가 굉장히 거창했습니다. 국가적인 아젠다도 막 얘기하고 그리고 학과에 대한 소개인데 사실 미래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인트로 영상을 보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는 학과를 소개하고 이런 공부를 하는 곳입니다라는 걸 안내하는 설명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제 같은 공부를 하더라도 우리가 어떤 걸 공부할 거냐, 어떤 의미를 가지고 공부를 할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도 도움이 되는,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미래 세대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공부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제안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가 좀 딱딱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들어서 영상들을 좀 같이 봤어요. 방금 보셨던 영상들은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UN이라고 하는 국제연합에서 목표로 세운 지속 가능 발전 목표 17가지를 설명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우리나라에 맞춰서 17가지의 새로운 이제 구체적인 목표를 또 정하고 그걸 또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는 생태계에 또 이제 이익이 되는 그런 환경들을 구축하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보건의료 측면에서도 또 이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 그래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이룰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주는 그런 부분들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그러한 우리 세대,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 세대, 그리고 우리의 행복, 그 다음에 우리 모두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다양한 것들을 공부하고 학습하는 여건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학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참여하고 또 클릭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이렇게 새로운 공부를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이 들었다는 것 자체가 다들 이제 새로운 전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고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런 의미로 오늘 이 자리에 궁금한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 가감 없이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을 성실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서두가 좀 길었는데요. 다시 한번 환영의 말씀 드리고 앞으로 우리 각자의 꿈에 대해서 또 이룰 수 있도록 학과에서도 많은 지원과 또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마련해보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학과장의 인사말이었고요. 오늘 이 자리는 신입생 혹은 편입생 그리고 재입학생을 위한 몇 가지 안내 말씀도 같이 드릴 겁니다. 학과가 이제 이 작년 말입니다. 작년 10월에 보건환경학과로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그러면서 환경과 보건 그 두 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보건에 관련된 새로운 과목들도 좀 열었고, 그리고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관련된 전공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도 새롭게 기회를 더 드리려고 하니까요. 그 부분도 이따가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을 한번 볼까요? 자, 저희 이제 학과에 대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선 여기는 방송통신대학교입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교는 국립대학이고요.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목적으로 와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학비가 일단 저렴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언제 어디서든 지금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그 자리에서 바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 곳이고, 그리고 누구에게나 같은 조건에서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계신 곳이 내가 앞으로 한 학기 동안 공부할 수 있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그 가능성을 같이 한번 키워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과에 지원하신 분들을 좀 보면 대체로 취직이나 혹은 승진 같은 그런 목표를 가지고 진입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을 해서 취직을 했는데 더 높은 곳으로 진급을 하기 위해서는 대학교를 졸업하는 것이 유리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전문대 졸업을 하시고 나서 그 이직을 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어떤 특성을 좀 키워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지원을 하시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공부를 원할 때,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물론 있고요. 평균 30만 원대 후반 정도의 학비가 굉장히 저렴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 학기 등록금으로서는 아주 메리트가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많이 생각을 하시고 진학을 하십니다. 밑에 보시는 것처럼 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방송대 바로 입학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것처럼 전문 학사를 취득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3학년 편입 혹은 2학년 편입을 하셔가지고 학사 졸업까지 가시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학교에서 학사학위를 받으시고 나서 관련된 분야 혹은 좀 연장해서 새롭게 최근 트렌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편입을 많이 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우리 학과는 건강에 대해서 그리고 환경에 대해서 전문가를 양성하는 우리 표현으로는 이제 전문적인 인력을 양성하는 평생 대학입니다. 평생 교육을 추구하는 대학이고, 그 안에서 우리 보건환경학과는 인간과 자연의 조화 그리고 다양한 유해 인자를 관리하고 미래 지향적인 연구 방법을 키워내는, 그러면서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목표 밑에 새로운 과목들 그리고 담당하시는 교수님들이 한 몫을 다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교수님들을 소개 올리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공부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을 여기서 공부해보면 좋겠다 그런 걸 한번 소개해드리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권수열 교수님입니다. 환경공학을 전공하셨고요. 수질과 관련된 다양한 과목들을 여기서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질 관리라든지 상하수도 관리, 수질 시험법, 그리고 토양 지하수 관리 같은 물과 관련된 다양한 과목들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사실 매체로서 이 물이 가지는 중요성 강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물 부족 국가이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박동욱 교수님이십니다. 산업보건학을 전공하셨고요. 산업장 안전이라든지 그리고 안전하게 우리가 일하고 삶을 행복하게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지점들을 발굴하고 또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산업보건학, 직업환경관리, 작업환경 측정, 산업독성학 부분들을 강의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는 윤병준 교수님입니다. 제 옆에 지금 계신데요. 보건학을 지금 전공하셨고 담당 과목으로는 공중보건학, 건강보험론, 보건행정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제 잘 사는 것도 중요하고 아프지 않게 행복하게 사는 것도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노력도 중요하고요. 그 전체를 움직이는 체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강의도 이제 강조를 주시면서 조금 더 눈을 뜨게 해주시는 그런 강의들을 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한성기 선생님이십니다. 한성기 교수님은 환경공학 전공하셨고요. 생활폐기물 관리, 유해폐기물 관리, 환경미생물학, 환경과 대체에너지, 토양지하수 관리 같은 과목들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이 폐기물과 관련해서 그리고 이게 에너지로서의 어떤 가능성 이런 것들이 사실 그동안에 많이 강조되어 왔는데 이 과목을 통해서도 새롭게 공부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박지호 교수님입니다. 환경화학을 전공을 하셨고 실내 공기 오염 관리, 대기 오염 관리, 환경화학, 환경생화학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사실 우리가 그냥 말만 우리가 환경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겠다라는 건 사실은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모든 것들이 물질과 그것을 전달하는 메커니즘에 이제 초점이 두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아야 진정한 전문가로서 우리가 활약을 할 수 있는데요. 그 부분에 관련된 기초적인 부분 그리고 더 나아가서 대기와 관련된 다양한 과목들, 정보들을 제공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이경우 교수님이십니다. 우리 환경 분자역학 부분, 그러니까 이제 정보를 만들어내고 자료를 생산해서 그걸 통해서 근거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는 그런 부분을 담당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역학조사라는 거 지금 최근 많이 듣지 않습니까? COVID-19 때문에. 그럴 때 나오는 역학이 여기서 얘기하는 환경보건 역학입니다. 그래서 질병의 원인이 무엇인지, 어떤 부담 때문에 이렇게까지 건강에 좋지 않은 것들이 생기는지 그걸 이제 우리가 계량적으로 숫자화시켜서 얘기를 하는 그런 학문입니다. 역학뿐만 아니라 보건 역량 그리고 보건 통계학도 지금 강의를 하고 계시죠.
마지막은 접니다. 제가 사진이 얼마 전 사진이긴 한데 예, 그 사이 많이 좀 바뀌었네요. 그래서 보건정책관리학을 전공하고 있고요. 담당 과목은 조사방법론, 보건의사소통, 보건 프로그램 개발 및 평가, 의료사회사업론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좀 거시적인 관점에서 제도와 정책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고 있고요. 세부 전공으로 노인보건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노인보건과 관련된 내용들도 추가로 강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학과 교수님들 소개를 쭉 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교육 목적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마이크 받아주시겠습니까?